자, 저기 보면 3분의 4파이가 있죠.
예.
3분의 4파이는 특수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sin x 더하기 3분의 4파이를 덧셈 공식에 의해서 표현하면 sin x 곱하기 코사인 3분의 4파이 더하기 코사인 x sin 3분의 4파이 됐지요?
사인 코사인 3분의 네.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자, 2를 곱해서 이제 표현해 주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fx를 표현하자.
마이너스 사인 x
여기에다가 2를 곱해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sin x 빼기 루트 3의 코사인 x 더하기 루트 3의 코사인 x 빼기 2로 정리가 되는데 자연스럽게 없어졌네요.
빼기 코사인 x 빼기 아,
뭐 물어봤어?
최대값
최대값. 자, 마이너스 2 보지 말고 임마 최대값이 뭔데?
1이요.
1이죠. 최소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따라서 2를 뺀대 최대는 마이너스 1이다.
마이너스 1.